안녕하세요, 다먹입니다. 오늘은요, 크로와상이랑 앙버터 준비했습니다. 어, 시간을 들이다 라는 빵집에서 구매했고요. 이거는 슈크림이고 이거는 체리, 이거는 초코예요. 어, 전에 여기 거 어, 먹방을 찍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딸기였는데 지금은 딸기가 안 나오는 계절이라서 그런지 체리로 바뀌었더라고요. 음, 이것도 기대가 됩니다. 음료는 아메리카노랑 우유 준비했고요. 그럼 오늘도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또 봐요. 안녕.